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동입니다. 지난 2010년 성남시장에 당선된 이재명 전 시장은 시가 수집해온 동향 문건을 엄폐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기존에는 시청 관련 부서에서 지역에서 발생되는 동향을 파악해 관련 부서에 보고하면 이를 정리해 시의원 등이 지역 상황을 공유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장이 당선된 후 이를 폐지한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렇다면 지역 동향 파악은 사라졌을까요? 이는 지역 정보를 독점하기 위한 편법이라고 봅니다. 이후 지역 동향 문건은 더 내밀적으로 공유되어 왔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이는 더 심각한 문제죠. 정보가 공론화되지 않으면 정보의 왜곡 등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최근 성남시가 감사실을 통해 동향 파악에 나선 문건이 공개됐습니다. 성남시 정책의 이중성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봅니다. 성남시는 감사실을 통해 시에서 벌어지고 있는 각종 불법 행위에 대한 사전사후 수사 동향을 보고받고 수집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이는 동향 문건이 은밀하게 생산 유통되어 왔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심각한 문제죠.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그리고 아직 저희 방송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성남시의회 국민의힘 협의회는 지난 16일 보도자료를 통해 지난 4월 13일 시청 감사실은 성남시청 전 부서와 성남도시개발공사 전 산하재단을 대상으로 수사기관의 직원 소환, 자료 제출 등 동향보고 철저라는 제하의 문서를 전달했다고 공개한 것입니다. 물론 성남시 산하기관에 시달된 문건도 공개됐습니다. 이로 인해 성남시가 그동안 말과는 달리 지역 동향 파악을 해왔다는 것이 입증된 것입니다. 그런데 심각한 것은 성남시가 경찰과 검찰이 수사와 관련한 수사 동향 파악에 나섰다는 것입니다. 이는 현재 성남시를 대상으로 진행되고 있는 각종 수사에 대한 은폐 의혹 시도가 아니냐는 의혹이 일고 있는 것입니다. 성남시 지시에는 현재 진행 중인 검찰, 경찰 등 수사기관 압수수색, 자료 제출, 직원의 소환과 조사 출석 요구에 대한 수사 동향을 보고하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감사원, 국무총리실 등 각급 기관 감찰이나 감사에 대한 동향도 포함됐습니다. 특히 눈길을 끄는 것은 공직자의 비위 관련 언론 취재, 보도에 대한 사전 사후 동향을 철저히 보고하라는 내용까지 담겼다는 것입니다. 이는 언론에 대한 간접 통제 장치가 아니냐는 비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그리고 개인의 신상과 관련한 내용도 들어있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시의 지시에는 직무 관련이 아닌 개인의 법규 위반 등으로 수사기관 조사 시에도 사전보고를 철저히 하라는 특별 지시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성남시의 지시가 제대로 이행되지 않자 지난 4월과 6월 등 수차례에 걸쳐 전달됐다고 밝혀 논란이 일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이 동향 지시가 정당한 수사 진행을 방해하는 수사 개입이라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구속 및 소환조사, 압수수색 여부와 같은 수사와 관련된 여러 진행 상황은 기존에는 해당 수사기관의 통보로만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남시가 수사 상황을 사전에 파악하기에 이 같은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주장합니다. 동향보고 등 이유로 어떤 자료를 제출하고 어떻게 진술할 것인지 등을 사전에 보고받고 그것을 사후에 검수한다면 그것이야말로 부정한 수사 개입이 아닐 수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개인의 비위에 대한 수사 동향 사전 보고도 즉각 철회돼야 한다며 권한을 남용한 인권의 침해는 즉각 중단돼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은수미 시장의 책임론도 제기했습니다. 성남시 사전사후 수사동향 보고가 은수미 시장에게 보고가 되었는지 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밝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맞는 말입니다. 은수미 시장의 지시 없이 이 같은 행정행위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국민의힘은 은수미 시장은 조속히 사전 사후 수사 동향 보고 사건의 진실을 명명백백하게 밝혀주기 바란다고 촉구했습니다. 이어 밀실에서 이뤄진 동향보고 과정의 모든 내용을 공개해 속히 수사 대응 사전 모의 의혹을 규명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번 사태가 성남판 월성 원전 사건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은수미 시장 체제 출범 이후 성남시가 바람잘 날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은 불안한 눈으로 성남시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이제 은수미 시장이 이에 대한 답을 내놓아야 하지 않을까요? 성남시가 이에 대한 입장을 내놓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이 정답입니다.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